안녕하세요. 호호호, 민구구나. 민구야, 안녕. 아저씨, 올해도 열심히 사셨으니까 빨리 돌아가셔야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이고, 떼끼 녀석아, 나는 아직 젊다고. 아, 미치겠다. 아저씨, 하지만 그래도 오래 사셨잖아요. 오래 사셨으니까 이제 가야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이고, 아이고, 떼끼서가 아니 젊다고. 휴. 아저씨 삐지지 말고 저랑 놀아요. 잘못, 내가 잘못했어요. 그래? 그럼 뭐하고 놀까? 노래 부르 놀아요. 그러자. 이제 가면 떼끼 녀석아! 그, 그 노래 뭐 몰라! 이제 멋지잖아. 아저씨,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이고, 떼끼 녀석아! 너는 뭘 어느 놈냐? 엄마 아빠가 있지만 제 아저씨보다 좀 젊어요. 아저씨는 백이십 살이잖아요. 떼끼 녀석아! 내가 무슨 백이십 살이야? 나 여덟밖에 안 됐어. 떼끼 녀석아! 할아버지네요. 할아버지. 떼끼 녀석아! 넌 몇 살인데? 서른두 살이요. 서른두 살이 아저씨 버리지. 삼십 버리지. 떼끼 녀석아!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구나. 아이고, 떼끼 녀석아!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 아저씨, 이제 가시구나. 잘 가세요. 떼끼 녀석아!